짐이 다 나왔나? 가자.
잠시 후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
와, 드디어 왔습니다. 일단 에어컨부터. 아, 이런데 에어컨 어떻게 하지? 지금 저는 이 집에 처음 온 건데 침대랑 냉장고 같은 게 있거든요. 이게 왜냐면 제가 원래는 어, 며칠 전에 올라오기로 했는데 태풍 때문에 결항이 돼가지고 저는 지금 오고 친구가 대신 키를 수령해주고 이것저것 가구를 받아줘가지고 이렇게 몇 가지 있는 모습입니다. 아, 근데 너무 덥다. 이거 끌고 다 왔어, 여기까지. 혼자서. 일단은 에어컨부터 한번. 일단 지금 집에 오자마자 에어컨 틀고 샤워하고 쉬다가 이제 다시 어제 못 간 부동산을 다시 가서 계약을 마무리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계약 마무리하고 나 여섯 시에 중고거래 받기로 한 게 있어서 그것도 한번 받으러 나가보겠습니다. 일단 캐리어를 비워야 되거든요. 한번 빠르게 비워보겠습니다. 이거 한국에 동물의 숲 팝업 스토어 들어왔을 때 산 건데 이거 너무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볶음밥이랑 파스타 먹을 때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거는 그 마리오 토관? 연필통인데 너무 귀여워서 잘 쓰고 있습니다. 이거 브리타 정수기.
이거 포켓몬 스토어에서 산 건데 안에 약간 여행 다니면서 뭐 티켓? 가지고 싶은 티켓 같은 거 모아뒀어요. 기념품. 이거는 그 쯔란인, 쯔란이라는 건데 그 양꼬치 집에 가면 나오는 그 빨간색 고춧가루 같은 거 있죠. 그리고 고기 찍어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사왔어요. 제가 후추, 후추 너무 좋아해서 통후추도 가져왔고요. 이거는 워홀 와 있어도 게임은 해야 되기 때문에 스위치 프로콘 가져왔습니다. 이거는 작년 크리스마스 마켓 때 산 컵인데 그대로 가져왔어요. 한 번도 안 쓰고. 이거는 제가 아끼는 스탠드. 뭐 막 쑤셔 넣었더니 그릇 하나 결국에 깨졌어요. 피카츄 프라모델이랑 이브이 지금 좀 분리해놔가지고. 자, 일단 캐리어는 다 비웠고 이제 여기다가 또 한번 바리바리 싸들고 와보겠습니다.